자, 여러분, 심장 단단히 붙잡으십시오. 오늘 우리는 단순한 포스트 시즌 경기가 아닌 이천이십오 케이비오 리그 플레이오프 역사에 길이 남을 지옥의 서막을 열어젖힐 겁니다. 팔 연승의 파죽지세로 맞붙은 사 위 삼성 라이온즈와 이 위 한화 이글스. 겉으로만 봐서는 창과 창의 대결이니 하위팀의 반란이니 하는 뻔한 이야기들이 떠돌 겁니다. 하지만 잠시, 이 수많은 스탯 뒤에 숨겨진 차가운 진실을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오직 데이터와 분석으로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지금 대부분의 야구 전문가들과 팬들은 이 경기의 승자를 꽤 명확하게 예상하고 있을 겁니다. 왜냐고요? 선발 투수 존세의 압도적인 아우라, 한화 마운드의 평균 자책점 우위 때문이겠죠. 그러나 저는 일반적인 예측이 간과하고 있는 핵심 요소가 있다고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오늘 이 심층 분석을 끝까지 듣는다면 당신이 철석같이 믿고 있던 그 승리 공식이 얼마나 큰 변수를 놓치고 있었는지 깨닫게 될 겁니다. 특히 모두가 쉽게 지나치는 삼성 타선에 잠재된 폭발력과 존세가 직면할 수 있는 예상 밖의 위기를 집중적으로 파헤칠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제시할 이 개인적인 분석 결론은 당신의 플레이오프 시각을 한 차원 높여줄 매우 흥미롭고 심도 깊은 예측일 것입니다. 야구는 스탯으로 말하지만 승부는 결국 사람이 만듭니다. 이 지독한 승부의 결말, 통계에 갇히지 않은 삼성의 역습 시나리오를 지금부터 함께 확인하시죠. 끝까지 보지 않으면 당신은 이 가을 야구의 진정한 깊이를 놓치는 겁니다. 팔 연승 신화의 허와 실, 지표가 말하지 않는 우위는 어디에 있는가? 자, 이제 본론으로 깊숙이 들어가 봅시다. 야구 팬들의 가슴을 뛰게 하는 팔 연승 신화. 삼성 라이온즈도 한화 이글스도 이 놀라운 기세를 안고 가을 야구에 발을 들였습니다. 이 연승의 불꽃은 두 팀에게 엄청난 자신감을 주었지만 저는 이 기세라는 신기루를 곧이곧대로 믿지 않습니다. 포스트 시즌은 결국 정규 시즌 동안 쌓아올린 팀의 체질과 깊이로 승부가 갈리기 때문입니다. 냉정하게 돌아보면 정규 시즌 성적에서 한화 이글스가 확실히 앞서 있었습니다. 그들의 리그 순위와 승패 기록을 보면 한화는 삼성보다 훨씬 꾸준하게 승리를 챙겼고 결정적인 순간에 경기를 마무리 짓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특히 한화 마운드는 리그를 통틀어 손에 꼽힐 정도로 견고하고 촘촘한 방패를 자랑합니다. 이는 한 점 승부가 많은 가을 야구에서 한화가 기본적으로 수비와 투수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음을 강력하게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그들의 투수진이 상대 타선을 꽁꽁 묶어내는 능력은 이미 정평이 나있죠. 하지만 이 견고한 한화의 방패에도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삼성 라이온즈의 폭발적인 공격력입니다. 삼성 타선은 리그에서 가장 높은 타율을 기록했으며 경기당 득점력 또한 한화를 압도했습니다. 한화가 수비와 마운드의 힘으로 이기는 별표 별표 짠물 야구 별표 별표의 팀이라면 삼성은 한번 불붙으면 경기를 뒤집어버릴 수 있는 별표, 별표 화력 야구 별표, 별표의 잠재력을 가진 팀이라는 겁니다. 가을 야구에서 수비는 기본이지만 연승으로 최고조에 달한 삼성의 방망이가 터지기 시작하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특히 한화가 경기 중반 이후 마운드 운용에서 삐끗하는 순간 삼성의 이 강력한 타선이 대량 득점을 뽑아내며 한화의 견고한 마운드 지표를 순식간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한화의 방패는 단단하지만 삼성의 창은 리그 최고의 공격력으로 날카롭게 벼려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 격렬한 수치 싸움 너머의 교차점에서 제가 왜 삼성의 승리 시나리오를 주장하는지 그 핵심 열쇠를 선발 투수 매치업의 심리적 우위에서 찾아보겠습니다. 마운드 위의 심리전, 완벽함 속에 숨겨진 균열을 공략하라. 자, 이제 승부의 향방을 가를 가장 중요한 카드, 선발 투수 대결로 시선을 돌려봅시다. 이 매치업은 겉으로 보기에 삼성에게 불리한 것은 분명합니다. 한화는 그들이 내세울 수 있는 최고의 카드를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상대 팀 타자를 압도하는 능력, 이닝을 책임지는 능력, 그리고 높은 탈삼진 기록 등에서 그 투수는 리그 최정상급입니다. 그의 투구는 상대팀에게 공포감을 심어주기에 충분합니다. 반면 삼성의 최원태 투수는 상대 에이스에 비하면 성적면에서 다소 뒤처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시즌 승패 기록이나 상대 전적을 보더라도 최원태는 분명 심리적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같은 노장 기자들은 완벽한 투수도 무너진다는 야구의 철칙을 믿습니다. 제가 삼성의 승리 시나리오를 주장하는 핵심 근거가 바로 별표, 별표, 한화 에이스의 완벽함 속의 균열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최원태가 가져올 의외의 변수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투수라도 포스트 시즌의 압박감은 정규 시즌과 차원이 다릅니다. 삼성은 기본적으로 타율이 높고 득점력이 좋은 팀입니다. 이는 삼성 타자들이 상대 에이스의 강속구와 변화구에 적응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 번의 실투나 단 한 번의 찬스가 대량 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는 곳이 바로 가을 야구입니다.
이닝을 많이 소화하는 투수의 높은 탈삼진 수치는 동시에 그가 많은 투구수를 기록하며 체력적인 부담을 안고 있다는 또 다른 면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삼성의 전략은 단순해야 합니다. 바로 별표 별표 버티기와 흔들기 별표 별표입니다. 최원태가 자신의 주 무기를 안정적으로 구사하며 최소한의 이닝, 예를 들어 오 이닝만 실점 없이 막아낸다면 경기는 승률로 결정되는 것이 아닌 불펜 대결로 넘어갑니다. 야구는 흐름의 스포츠이며 삼성의 타자들이 한화 에이스를 상대로 몇 차례 출루에 성공해 투구수를 늘리고 흔들기 시작하면 한화 벤치는 예상보다 일찍 불펜을 가동해야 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강력한 평균 득점을 가진 삼성의 방망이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마운드 위의 대결은 통계상의 우위가 아닌 심리적 인내심과 클러치 능력으로 귀결될 것입니다. 베테랑 기자의 최종 예측, 불펜 싸움과 클러치 능력, 삼성의 승리 시나리오. 자, 이제 이 지옥 같은 플레이오프 대결의 최종 결론입니다. 저는 앞서 한화 이글스가 정규 시즌의 압도적인 마운드 우위와 훌륭한 선발 투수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승부에서는 삼성 라이온즈가 기적 같은 역전승을 거둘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제 예측은 단순히 바람이 아니라 별표 별표 가을 야구의 본질 별표 별표에 대한 오랜 경험과 분석을 기반으로 합니다. 여러분, 야구는 수학이 아닙니다. 특히 포스트 시즌은 심장으로 하는 경기입니다. 한화의 에이스가 아무리 대단한 투수라고 해도 그가 일 달러 실점, 이 달러 실점, 혹은 단 한 번의 위기에서 흔들리기 시작하면 그 뒤를 받쳐야 하는 한화의 불펜 전체가 심리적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화는 마운드의 안정감에 너무나 크게 의존하는 팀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삼성 라이온즈는 다릅니다. 삼성은 상대적으로 수비와 마운드 지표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타선이 터지면 그 모든 약점을 덮어버릴 수 있는 파괴력을 가졌습니다. 삼성의 타선은 이 리그에서 가장 꾸준한 타율을 유지하며 평균 득점을 뽑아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클러치 상황에서 해결사의 능력입니다. 주자가 루상에 나갔을 때 득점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집중력은 정규 시즌의 승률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저는 이 경기가 중반 이후, 즉 오 회나 육 회에 승부가 갈릴 것이라고 봅니다. 삼성 타자들이 끈질기게 공을 커트하고 볼넷을 얻어내며 한화 에이스의 투구수를 늘리는 데 성공할 것입니다. 결국 한화 벤치는 예상보다 일찍 불펜을 가동해야 하는 상황에 몰릴 것이고 그 순간이 바로 삼성 라이온즈에게 기회가 될 것입니다. 삼성의 최원태 투수가 만약 오 이닝을 이 달러 실점 이내로 막아준다면 그 이후부터는 사실상 제로부터 시작하는 불펜 싸움이자 타격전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는 상대적으로 더 강한 공격력을 가진 삼성 라이온즈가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성 타선의 중심부, 가장 뜨거운 방망이들이 한화의 불펜진을 상대로 결정적인 순간에 폭발할 것입니다. 득점력에서 우위를 점하는 삼성은 한번 흐름을 타면 쉽게 멈추지 않습니다. 저는 삼성 타자들이 사 달러점 이상을 뽑아낼 충분한 저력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제가 제시한 이 분석, 즉 별표 별표, 한화 에이스의 조기 강판 가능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삼성 타선의 후반 폭발력 별표 별표이라는 두 가지 핵심 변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한화의 승리를 예측할 때 그들이 놓치고 있는 삼성 타선의 저력을 당신은 지금 이 자리에서 확인하셨습니다. 과연 가을 야구의 마법은 통계의 우위를 점한 한화가 아닌 배수의 진을 치고 올라온 삼성의 공격력에 미소를 지어줄까요? 저의 최종 예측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 경기는 팽팽한 긴장감 속에 진행되겠지만 삼성 라이온즈가 중후반의 집중력을 발휘하며 경기를 뒤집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승리가 아닌 플레이오프 시리즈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버릴 만한 충격적인 역습승이 될 것입니다. 제 예측이 틀릴 수도 있지만 저는 이 분석이 가장 합리적이고 논리적이라고 봅니다. 삼성의 공격력이 한화의 방패를 뚫어낼 것이며 결국 경기는 오 달러 대 삼 달러 달러사인 정도의 스코어로 삼성의 승리로 마무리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예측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